오늘 하세나 본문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드기야 왕 제구 년 열째 달 십 일에 바빌로니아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도성을 포위하고 도성 안을 공격하려고 성벽 바깥 사방에 흙 언덕을 쌓았다. 그리하여 이 도성은 시드기야 왕 제십일 년까지 포위되어 있었다. 그 해 넷째 달 구 일이 되었을 때에 도성 안에 기근이 심해져서 그 땅 백성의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지고 말았다. 드디어 성벽이 뚫리니 이것을 본 왕은 바빌로니아 군대가 도성을 포위하고 있는데도 밤을 틈타서 모든 군사를 거느리고 왕의 정원 근처 두 성벽을 잇는 통로를 빠져 나와 아라바 쪽으로 도망하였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여리고 평원에서 그를 사로잡으니 시드기야의 군사들은 모두 그를 버리고 흩어졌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시드기야 왕을 체포해서 리블라에 있는 바빌로니아 왕에게로 끌고 가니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처형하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뺀 다음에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론으로 끌고 갔다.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 제십구 년 다섯째 달 칠 일에 바빌로니아 왕의 부하인 느부사라단 근위대장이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는 주님의 성전과 왕궁과 예루살렘의 모든 건물 곧 큰 건물은 모두 불태워버렸다. 근위대장이 지휘하는 바빌로니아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의 사면 성벽을 헐어버렸다. 느부사라단 근위대장은 도성 안에 남아있는 나머지 사람들과 바빌로니아 왕에게 투항한 사람들과 나머지 수많은 백성을 모두 포로로 잡아갔다. 그러나 근위대장은 그 땅에서 가장 가난한 백성 가운데 일부를 남겨두어서 포도원을 가꾸고 농사를 짓게 하였다. 바빌로니아 군대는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쇠 기둥과 받침대, 또 주님의 성전에 있는 놋바다를 부수어서 놋쇠를 바빌론으로 가져갔다. 또 솥과 부삽과 부집게와 향접시와 제사를 드릴 때에 쓰는 놋쇠기구를 모두 가져갔다. 근위대장은 또 화로와 잔도 가져갔다. 금으로 만든 것은 금이라고 하여 가져갔고 은으로 만든 것은 은이라고 하여 가져갔다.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에 만들어 놓은 놋쇠로 만든 두 기둥과 놋바다 하나와 놋받침대를 모두 가져갔다. 그가 가져간 이 모든 기구의 놋쇠는 그 무게를 달아볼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았다. 기둥 한 개의 높이는 열여덟 자이고 그 위에는 놋쇠로 된 기둥머리가 있고 그 기둥머리의 높이는 석 자이다. 그리고 놋쇠로 된 기둥머리 위에는 그물과 석류 모양의 장식이 얹혀 있는데 다 놋이었다. 다른 기둥도 똑같이 그물로 장식되어 있었다.
시드기야의 이야기는 열왕기하와 역대하를 봐도 자세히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제 본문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이 그저 꼭두각시처럼 세워둔 시드기야가 반기를 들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며, 오늘 본문을 보면 반란에 실패한 시드기야는 느부갓네살에게 처참하게 짓밟히고 두 눈이 뽑히기 전 마지막으로 본 것이 사랑하는 아들들의 죽음인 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의 이야기는 예레미야서에서 조금 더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유다의 종교개혁과 회복을 이룬 요시야 왕의 아들이었지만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그리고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전혀 신실하지 못한 사람이었지만 상황이 급할 때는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여호와의 능력에만 관심을 보였던 사람이라고 예레미야는 설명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 제사장을 예레미야에게 보냈을 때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전할 말씀을 예레, 예레미야에게 주셨다. 그때 그들이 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제발 우리가 멸망하지 않도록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여 주십시오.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포위하여 공격하고 있습니다. 행여 주님께서 예전에 많은 기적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적을 베풀어 주시면 느부갓네살이 우리에게서 물러갈 것입니다. 얼핏 보면 진정성이 보이기도 하지만 시드기야의 인생을 보면 마치 점쟁이라도 찾아가 도움을 구하듯 성의는 전혀 없이 하나님에게도 손 한번 벌려보자 라는 그의 심정이 적나라합니다. 그는 급한 나머지 하나님의 환심이라도 사보려고 그동안 행하지 못한 칠 년 동안, 칠 년마다 노비들에게 자유를 주는 율법을 지켜보려 하나님 앞에서 서원까지 하지만 이마저도 애굽에서 바로의 군대가 바벨론과 전쟁을 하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혹 유다의 이 절체절명의 위기를 바로의 군대가 살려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마치 손바닥 뒤집듯 노비들에게 부여한 자유를 박탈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보였습니다. 시드기야는 필요할 때만 여호와를 찾는 사람이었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토사구팽했고 여호와 하나님은 경배의 대상이 아닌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용하는 좋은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진노는 망설임 없이 유다 가운데 펼쳐졌습니다. 바벨론은 성전의 약탈로 그치지 않고 성전을 완전히 불태워버렸다고 오늘 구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이란 하나님과 언약으로 맺어진 백성에겐 그저 건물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고 제사를 드려 죄의 사함을 받는 곳이었기에 백성과 하나님이 연결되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고 모든 것이 무너져도 성전만 있었다면 이스라엘은 여전히 소망을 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하나님은 유다를 바벨론의 손에 넘기셨어도 시드기야에게 예루살렘이 불타지 않도록 성전만은 지킬 수 있도록 한 줌의 자비를 허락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말씀. 그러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말하였다. 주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임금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여야 한다. 그러면 너는 너의 목숨을 구하고 이 도성은 불에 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와 너의 집안이 모두 살아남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네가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이 도성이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그들은 이 도성에 불을 지를 것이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에도 시드기야가 살 수 있도록 성전의 파괴만은 면할 수 있도록 긍휼함을 보여주셨지만 결국 시드기야는 자신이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하였고 하나님의 손이 아닌 애굽의 손을 의지하여 그 은혜마저 자기 발로 차버리는 말로를 맞이하고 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우리 마음에 들고 기쁘고 우리 상식에 맞는 말씀을 하실 때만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당장 우리의 삶이 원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말씀을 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자격이 없는 그런 분이십니까? 축복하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과 욕망, 상식과 계획보다 가장 높은 곳에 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용서하라고 한다면 용서하시고 무릎을 꿇으라고 하신다면 꿇고 완전한 항복을 요구하실 때는 철저히 항복하여서 내가 나의 삶을 다스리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다스리시며 주인 되심을 나타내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가족들과 함께 화장실을 비롯해서 집안 곳곳을 함께 청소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